예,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 이십사일 날 아, 턴의 개인적 소회입니다. 세 번째 시간이네. 소회 세 번째. 아, 이 방송은 제가 그 기록을 해서 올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굳이 안 들으셔도 돼요. 주식이 일도 없다 하는 거. 아, 아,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제가 작년도에 고구마님을 만나 뵙죠. 뵀는데 고구마님이 저보고 야, 니는 한 이, 삼 년을 못 살겠다 이 말을 하고 하시고, 에, 그 다음에 작년 설 구정 무렵이었는 것 같아. 그러고 그게 원래 구정이가? <laughs> 아, 막 헷갈리려고 하네. 원래 구정이었네요. 예, 원래 구정에 에, 만나갖고 야, 니 오래 못 살 것 같다라는 말씀을 하셨고, 또 내 아들한테 너 아버지 관리를 해라 이런 말을 하셨는 지점이 올 일월이었네. <laughs> 맞네. 아마 세월이 하도 많이 가서 좀 헷갈리고 있어. 예, 이 말씀을 해주시고, 아, my son이 아, 야, 아버지가 다른 사람에게서 그 이야기를 들음으로써 본인이 자존심 많이 상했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두 번째 이야기가 뭐가 하면은 네가 그따구로 살면은 my son 본인 인생에 민폐를 끼치지 않냐는 이야기를 해버렸습니다. 이 지점이 발생을 해갖고 턴이 <laughs> 고뇌에 시달리기 시작을 했는 게 이 지점이지. 원래 제가 사람한테 상처를 많이 받았고, 그래서 일종의 트라우마들이 많았었고, 어, 그랬죠. 그러니까 제가 아홉을 잘해도 구를 잘해도 한 개 못 했는 걸 갖고 사람을 못 살게 구는 거를 저는 제가 그래갖고 저한테 계속 어떤 비난들이나 비판을 하면은 저는 그걸 갖고 심각하게 받아들였어요. 그래갖고 아, 내가 뭐 잘못됐구나 이래 생각하면서 내 스스로를 변화시키려는 노력들을 했었고, 근데 재밌는 건 노력 하나 노력 하나나 <laughs> 내가 힘들 때는 다 갚고, 내가 있을 때 내가 좀 괜찮으면은 또 내 주변에 얼쩡거리는 그런 상황들이 일어나면서 아, 굉장히 정신적으로 힘들었었고, 그러면서 아, 이거가 뭐지? 그러면서 그 한오백년에 그런 노래 있잖아. 정들 곳이 없어서 하는 말, 어, 정들 곳 없어서 못 살겠네 하는 노래 가사가 있는데 <laughs> 어, 그런 상황들이 계속 일어나면서 턴이 약간 좀 번아웃 돼 버렸는 거지. 그러면서 아, 이미 공황장애도 일부 있었고, 공황장애 또 우울증도 약간 있었고 <laughs> 조울증에 가까웠어. 하여튼 그런 상황들이 있고, 밥을 하루에 한 끼만 먹고 있었고, 이빨은 한 서너 달에 한 개씩 한 개씩 빠지고 있고, <laughs> 아, 담배는 하루에 거의 한 두 갑 반 이상을 피고 있었죠. 그게 아마 올 오월 전이었는 것 같아요.
아, 그런 상황들이었던 거지. 결국은 뒤지러 가고 있었는 거지. 뒤지러. 마음적으로 뒤지러 가고 있었는 거라. 그러니까 제가 의도했던 의도 안 했던 간에 죽으러 가고 있었던 상황이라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이 없구나 라는 지점들을 너무, 그러면서 my son이 그래도 내가 살고 있는, 살아가고 있는 그였는데, 이제 재밌는 건 뭐, my son이 아, 뭐고, 이제 대학을 들어가보고 이래 되니까 제가 굳이 뭐 해줘야 될 게 이제 없죠. 예, 그런 지점에 돌입이 되니까 턴으로서는 이렇게 공황장애, 우울증 한 끼 먹고 뭐 이래 때가 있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응급실에 실려가 와가 그, 그 뭐고 죽을 뻔했지. 아, 죽을 뻔했지. <laughs> 아, 그리고 어지럼증이 계속 발생돼 있었고 막 구토가 나고 그랬었거든. 막 구토 났었어요. 구토 나고 그랬지. 하루에 봉지 커피를 한 이십 잔씩 마셨지. <laughs> 봉지 커피 이십 잔. 이게 올 유월 전의 모습이다. 이십 잔을 마시고 있었는 상황이었는데, 에, 우리 고구마님께서 <laughs> 내 아들한테 아버지 관리를 좀 해라는 말을 해버리고, 해버리셨고, 그 부분이 계기가 됐죠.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고구마님을 은인으로 생각합니다. 은인이지, 생명의 은인이지 일부. 그러고 만약에 고구마님 저한테 다이렉트로 가셨으면 저는 안 받아들였을 가능성이 아주 높거든요. 그런데 고구마님이 나의 아들에게 아, 뭐고 저거 하셨다, 아버지 관리 좀 하라는 말을 하고, 아들이 턴에게, 아빠에게 아, 네가 그래 굉장히 기분이 언짢다, 자존심 상한다는 말을 하나 해버렸고, 왜 타인에게서, 남에게서 내가 그런 이야기를 들어야 되냐, 네가 문제가 있지 않냐라는 말을 또 하나 했었고, 그 이야기만 하고 끝냈으면은 제가 뭐 그렇게나 말게나 이래 계속 사는데, 아들이 뭐라도 그 다음 이야기를 했나면은, 아, 너가 그래 아프면 민폐를 끼치는 게 아니라는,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저한테 해버림으로써, 아, 그래 되면은 이야기가 달라지죠. 왜 그러니까네. 이제 필요성이 생기게 되는 거지. 민폐를 끼치면 안 되잖아. 저는 그냥 제가 이래 이래 담배 한 두 갑 반씩 피고 공황장애 와가 대충 봉지 커피 한 스무 잔씩 처마시고, 아, 밥 하루에 한 끼 대충 먹고, 불면증도 심했어요. 그리고 변비도 심했죠. 한 일주일에 한 번 화장실 갈까 말까. <laughs> 삼 일에서 오 일 때 한 번씩 갈동 말동하는 이런 상황들이 일어나요. 아, 그래 계속 있었어요. 그리고 정신도, 아, 목소리도 굉장히 안 좋았죠. 목에서 조금씩 피가 나고 있었거든. <laughs> 뭐, 왜 나는지는 지금도 몰라요. 났는지. 그런 상황들이었고, 이빨은 석 달에 한 개 정도씩 계속 빠져가고 있고, 예, 그랬었는데, 아, 우리 아들이 계기를 줬기 때문에 우리 고구마님에게서 발-, 시작됐는 그 계기가 나의 아들에게 왔었고, 아들이 내한테 민폐라는 단어를 써버렸기 때문에, 아, 지금 내 인생이 이래 가는 것들이, 아, 아들한테 제가, 저는 아들하고 저하고 뭐 다르다고 봤거든. 지는 지 인생을 살고 나는 내 인생 이걸 가면 된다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다 보니까요. 그래서 민폐를 안 끼치기 위해서 노력 중입니다. 지금도 턴이 현재 암이 안 걸리기 위해서 이 노력을 하고 있는 건 전혀 없습니다. 왜 그러니까 걸리가 죽는 부분에 대해서는 예전이랑 생각이 똑같아요. 다만 민폐를 안 끼치고 싶다. 그, 그 마음이 많이 컸었고, 그래서 아, 최초에 오월달에 유월달부터 걸었죠. 이 방송 보면 아마 그럴 거야. 삼백 보를 걷다가 <laughs> 어떤 순간 삼천 보를 걷다가 그리고 구천 보를 걷게 되었고, 아, 담배는 거의 사분의 일. 요즘 한 갑을 잘 못 피겠어. <laughs> 한 갑을 잘 못 피겠어. 열심히 피는데도 잘 안 돼. <laughs> 그리고 아, 또 뭐지, 봉지 커피는 아예 안 먹죠. 그리고 아, 또 더 있네. 콜라와 아, 뭐고 박카스, 뭐 그런 과자 같은 걸 많이 먹었어요. 배고프니까 막 걸리면 먹는 거라. 근데 콜라, 과자, 박카스 이런 거 일절 안 먹습니다. 그 합성당을 완전히 끊어버렸지. 그리고 어, 이 변비 문제를 해결해야 뭐 이 어지럼증이 막아질까 아이가. 그래서 변비를 해결하기 위해서 아, 식이섬유양, 채소양을 전체 식단에 약 한 칠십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기로 했고, 아, 그리고 또 단백질을 계속 먹어야 되잖아. 그래서 어, 단백질을 일정 부분 계속 섭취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다는 거. 아, 노력을 했고, 그래서 지금 어 뭐냐, 이 현기증, 그러니까 어지럼증은 많이 완화되었고, 아, 이 당시에 또 제가 두통이 많았어요. 머리 아파 죽, 막 생각이 많이 머리가 아파 죽는 거지. 근데 두통은 일절 없다. 이제 겨울 들어갖고 살짝 춥게 되면 약간 머리가 아픈 정도는 있는데 그거 말고는 두통은 일절 없고, 그 다음에 잠도 잘 자죠. <laughs> 중간에 화장실 가려고 많이 깨지. 왜 그렇게 하면 늙어 놓으니까 뭐 전립선 그런 거 있는가 봐. <laughs> 몰라. 그렇게나 말게나 가네. 또 자다가 일났다가 가네. 그거 즐기고 있죠. 그 다음에 이제 어지럼증이 많이 완화됐지. 그리고 부작용으로 복근이 나온다는 거. <laughs> 복근 많이 나왔죠. 예, 그리고 요즘은 의도적으로 근육을 키우려고 하루에 팔굽혀펴기를 한 구십 개, 플랭크를 하고, 또 뭐냐, 이, 어, 그러니까, 어, 런지, 런지도 하죠. 그래서, 그래서 다리 근육을 키우려고 무지 노력을 하고 팔 근육도 키우려고 했죠. 그 다음에, 어, 뭘 하고 있노? 또, 어, 명상, 명상의 시간도 가지죠. 명상을 해갖고, 어, 명상하면은 몸에 체온이 올라가거든. 그래서 그 복식호흡을 통한 명상을 통해서 체온도 올리고, 또 오십견 비슷한 게 있었는데 나섰어요. <laughs> 어, 그거 뭐 간단하게 놨으면 되지. 예, 뭐를 통해서, 몸부림을 통해서, 아, 나사부터 하는 거. 팔이 끊어질 것 같아가 아파 뒤지겠더만은 이제는 일절 안 아프다. 물론 살짝 살짝은 아파. 왜 그러니까네. 아, 한 번씩 머리를 많이 쓰그리고 있을 때가 있거든. 이놈의 유튜브 때문에. <laughs> 또 주식 화면에 꼽혀가 있기 때문에. 대신 원래, 아, 코딩 작업은 많이 못했다. 많이 못했다. 이제 사실은 한 두세 전부터 하고 있거든, 코딩을. 아, 그래서 내년 삼월 달을 위해서 코딩 하긴 해야 돼. 아, 이야기하는 건 아니고. 어찌됐든 간에 고구마님으로 인해서 게시되는, 아, 나의 아들과, 이게 인연이겠지. 그러니까 나의 아들과 두 분이 어떤 계기들을 턴에게 던져줌으로써, 아, 처음에 제가 이거 어지럽고 변, 똥 못 싸고 <laughs> 변비 걸려갖고 있고 그 담배 많이 피니까 막 가래도 끓고 그런 상황에서, 아, 글을 하니까 죽을 지경이더라고. 그래서 그때 한 번 짜증을 낸 적이 있어요. 밤중에 아, 막 소화는 안 되는데 먹긴 먹어야 되고 움직이긴 움직여야 되고 그래서 짜증이 막 나더라고. 어지럽고. 예, 짜증이 나. 내 아들이 그 당시에 무슨 이야기를 했는가 하면 아빠가 화장실을 못 가서 안타깝다는 말을 하더라고. 아, 그래서 또 마음이 찡해지더라고. <laughs> 마음이 찡해지더라고. 그럼 내가 더 노력해야지. 아, 노력해야지. 니를 위해서 내가 못할, 그렇게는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, 원래, 어, 턴이 몇 년 만에 거의 한 이 정도 운동하는 거는 한 이십 년 넘게 됐는 것 같은데. <laughs> 어, 제가 옛날에 춤출 때를 제외하고 이만큼 움직인 적은 없었던 것 같거든. 물론 중간중간에 제가 운동을 원래 좋아하는 사람이었거든. 원래. 아, 그런데 하여튼 그렇다 치고 아주 오랜만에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. 아, 그러면서 이제 저런 생각들도 많이 했지. 장수한다는 사람들을 체크를 해봤지. 장수라는 게 결국은 건강해진다는 의미하고 같거든. 그래 해보니까 예, 장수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한 세 가지 있대. 볼펜에 내가 본노. 어, 장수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한 세 가지 있어. 일 번은 뭐가 하면 많이 움직여. 많이 움직인다는 거. 움직인다는 거. 그리고 이 번은 소식이라기보다는 알맞는 식사를 하더라고. 본인한테 알맞는 식사를 한다는 거지. 뭐 가리지는 안 하더라고. 고기, 채소 그런 것들을 가리지 안 하고 본인이 스스로 양을 정확히 알더라고. 그리고 굉장히 이 먹는 거가 굉장히 규칙적이라는 거. 이게 굉장히 중요하대. 굉장히 규칙적이다는 거. 그리고 세 번째는 유대관계가 굉장히 좋아. 그러니까 정신적인 멘탈이, 사람은 멘탈이 가버리면 가는 거죠. 몸이 아무리 건강해도 아무 소용없죠. 그래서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유대관계는 아들과 계속하고 있는 거고, 알맞는 식사를 하려, 오늘 밥 못 먹었어. 왜 못 먹노 하니까는, 아씨, 저녁에 또 <laughs> 어디 뷔페 가자. 아, 미치겠네. 그래서 네 시에 가기로 했기 때문에 지금 굶고 있습니다. 어제는 제가 제자가 와갖고, 아, 토요일은 하루 간헐적 단식을 하거든. 하루에 한 끼만 먹, 먹고 있는데, 토요일은. 다른 날은 웬만하면 다 챙겨리 먹죠. 오늘이 지금 하다 보니까는 원래는 일정이 없었는데 지금 간헐적 단식 중인 거지. 아, 간헐적, 근데 단식하면서 운동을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근육 운동을 계속해서 근육을 잃으면 안 되니까. <laughs> 그래서 오늘 오후에는 또 아들과 뷔페, 뷔페, 시내 또 그 여러 초밥 같은 그런 뷔페가 있다 하네. 예, 가야 되겠습니다. 왜 그러니까 다음 주부터 또 이제 우리 강아지가 시험 공부하러 가버리면 또 바빠지겠지. 그래서 아마 오늘이 이 기말 시험 전에는 또 마지막 그게 될 거니까 <laughs> 내가 맞춰야 안 되겠습니까? 그런 생각을 합니다. 모든 거는 강아지로 시작해서 강아지로 끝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아마 터는 이 아들에 대한 생각들은 변하지가 않을 것 같아. <laughs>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에, 아, 이천이십사 년도 턴의 건강에 대한 소회 삼백 보가 구천 보가 될 때까지 삼십 배 올라가고, 이 공황장애, 우울증, 기타 등등 뭐 이런 것. 아이가 공황장애는 좀 있어 사람 보기 싫어. 고구마님은 보기 싫은 건 아닌데요. 막 희답한 사람들은 보기 싫어요. 제가 정을 못 두겠어. 그래서 보기 싫고, 아들에 대한 애정은 굉장히 강해지고 있습니다. 어제 행복을 보면서 느낀 점인데, 행복이 희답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희답한 사람은 아니돼 보니까요. 근데 굉장히 조심스러워. 그렇게 내가 옛날에 하도 많이 속았기 때문에 지가 희답한 사람이 아니다. 그래서 내가 정을 두면 항상 뒤가 안 좋더라고. 정도라 정도라 하고 나가 정을 주면은 지랄하고 지랄병을 떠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. 그래서 그렇죠. 예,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 이십사일 날, 어, 턴이, 아, 원래 제 이제 어떤 건강, 아, 맨발 걷기도 그래가 했는데 맨발 걷기 좋더라고. 아, 저는 맨발 걷기 뭐 이런 거 다 찾아봤어. 논문까지 찾아봤거든. 그 근거에 대해서. 아, 또 있네요. 비타민씨 메가도스도 하죠. 아, 그런 것들을 하면서 계속 그 어지럼증을 없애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많이 완화됐다 하는 거. 그래서 우리 고구마님이 원래 그 아, 구정쯤에서 그 뭐냐, 아, 니 오래 못 살겠네 하는 지점보다는 많이 업그레이드 됐는 겁니다. 외모는 업그레이드 안 됐죠. 맨 걸베임인데. <laughs> 그래서 고구마님에게 거듭 감사를 하고, 그리고 또 나의 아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이 아주 많습니다. 그래서 되게 고맙게 생각을 한다. 사랑하는 나의 아들에게는 정말 감사함을 느낍니다. <laughs> 지는 내한테 감사도 해야 될 것 같은데 왜 그렇게 하면 지 말 하나 때문에 이렇게 변화를 일어내는 아버지가 있을까? <laughs> 어, 어, 아들의 이 말 한마디 때문에 이만한 변화들을 하는 아버지가 있을까를 땡빛에서 삼백 보를 똥이 안 나오는데, 에? 삼천 보를 만들고 구천 보를 만드는 아버지가 있을까? <laughs> 어, 아들아. <laughs> 아, 그렇지만 부모의 사랑은 내리사랑이기 때문에 뭐를 받으려고 하는 사랑은 아니죠. 어, 많이 사랑한다 하는 거. 아, 뽀뽀해주고 싶어라. 예, 오늘 방송, 어, 소, 세, 소회 세 번째는 이거로 마치겠습니다. 끝.